또 새로운 친구가 왔어. 회동이. 회동아. 갔어. 라임아, 오빠 지켜주고 싶어서 으르렁 됐어? 우리 라임이가 여기 위에서 다 쳐다보면서 아고 이뻐라. 갔어. 환타. 친구가 갔어요. 여기에서 라임이가 으르렁 됐죠? 아직도 있어? 잘했어, 우리 라임이 멋있어. 오빠를 지켜라. 아이고. 환타야, 회동이 아직 있어? 보자. 어, 있네. 회동아, 사이좋게 지내. 알았지? <laughs> 지켜보는 라임이하고 환타야.